옛날 에는 발동 7 촌가 기다려야 되 는데, 지금 5 촌가 상대 랜덤 이랑, 3초면 생각보다 개사기입니다 진짜. 5초도 진짜 짧아요. 이게 게임해보면 5초도 짧아요. 지금 5초도 엄청 복구해준 거예요, 지금. 5초마다 터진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돼요. 엄청 빨라요. 닥터를 지금 안 쓰는 메타라 그렇지, 스킬 자체는 좋습니다. 이게 뭐 엄청 좋다기 보다는 닥터를 쓸 빌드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닥터도 스킬 하나, 하나 놓고 보면 사기 스킬들 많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쓰기가 조금 <목소리> 센트리와드도 10분이니까 뭐 깔기만 하면 진짜 맵팩인 거고, 트랩도 뭐할 말할 것도 없고, 뭐. 힐링워드도 그렇고 쓸 수만 있으면은 되게 좋은 스킬들이긴 하죠, 전부 다. 쓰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w a 리 w 허 a 팩, e 팩 o i 해야겠는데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지는 초라. 에 네, 웬만하면. 뭐 대놓고 던질까? 대놓고 던져도 될것 같은데? 나중에 부엉이 치워 버리고 자 이맵 공템 도배한 다음에 줄만 여서 아주 혼주을내 주겠습니다. 아나 아이템이 너무 안 뜬다. 초반에는 부엉이가 더 좋을거야 이거 부엉이 범이 장난 아니거든요? 초반에 보이시죠? 아주 넓. 어 o m i 쉽지 않은데? a n y 다가 죽네. 약간 데 부엉이랑 그 파사이트는 그 서로 쓰면 안 되는 반칙 같은 거랄까? 내팩 스킬은 이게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이거 반칙 이런 거는. 어 이거 배가 처각. 세계섰는데배가초 a 글스다 가능할 듯. 여러분, 뭐, 뭘 원하시나요? 뭐, 글스도 가능합니다. 저의 슈퍼 맵팩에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죠. 백글스 오케이. 아하니아리님이또 보여달라고 하신 거니까 백글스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요즘 게임들은 이게 다 빌드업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백글스 쓸수 있는 상황을 이제 빌드업을 차근차근 하다가. 딱100글쓰로 이제 딱 체질 전환을 한 번에 화끈하게 그냥 몇 팩에 지금 정신을못 차리고 있어요. 상대가 어차피 글 쓰는 방업을 안 받으니까 방업은 할 필요가 없고 지금 당황스러울 거예요. 아, 자꾸 위에 부엉이가

지금 이제 서서히 완료돼가고 있거든요. 오 레벨도 거의 다 찍었고 한 다섯 개 정도는 월을 지어야 그래도. 요타이밍오이타이밍빡이 타이밍은 이타 슬슬 은이타이밍 Your building is complete. I am vigilant. We must act. We must act. Your building leading the way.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I'm going so to go i to I am vigilant. We must act. Your building is poised to strike building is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Yeah, I 3... want to skill The goddess breathes Strike As I thought, Leading the way is complete We must act I am vigilant <laughs> 그냥 맞으면 아파요어어 어, 여기 경험치 먹어야 돼서? 아이 헥스 짜증나네 이거. 로우드 하나 있는 게겠구나 We are p o t r u s t in my n u t r i t i k e w a We u t t o n 아, 이거 이제 백까지 뽑으려면 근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일단은 생각해보니까 근데 글쓰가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스타4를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그 스타플 보러 갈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옛날 글쓰였으면 지금 이미 오크 뭐그 전멸했는데 싹다 그냥 녹여버렸는데. 타우렌, 오, 타우렌. 좀냅도 볼까요? 뽑게 타우렌. 타우렌데 글스 호호 재밌겠는 걸 타우렌데 글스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근데 벌써 3 티어네 3 3티오 티어 생각보다 빠르네 아니, 경험치 좀 부족하니까 지금 밤이 기회예요 지금 가야 돼. 가서 이거 험치거어요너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니까야 이거 뭐야? 이거 32이2 32이32야이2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야이 지금 딱타워드 찍은 것 같은데, 지금 버로를 깨면 은 예, 여기서 이제 이곳도 멈춥니다 o which do I t a r 지금이 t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까비 오크 유저라면 이런 걸로 나가지 않는 근성이 있는 유저여야 됩니다. 이걸로 나가면 오크 유저의 자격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걸로 나가면 안 돼요. <laughs> 게임 세상이 얼마나 이, <laughs> 이 세상을 나가 보면은 얼마나 이 어두운 일들이 많은데 이 정도는 고난과 역경을 극복할 만하죠. <laughs> 이리에마안 남았거든요 가볼까 이제? 가볼까리어도좀해주고84 99 오케이, 여기까리의삶면9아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 일단 워커 점사로 워커를 다 죽이고 이거 먹고 바로 스타폴 아, 몰래 윌라를 못 가죠 푸문 앞에서 몰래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매팩인데 매팩 맵팩 앞에서 몰래는 있을 수가 없어요 매팩인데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I'm awake. I'm awake. I'm awake. 엄청 나겠는데. e I'm a w e m a w a a w a 아, 상대방이 약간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멀티태스킹 오지 말아줘. 시간은 내편 아닙니다. 사실 제 편이에요. 찔러볼까 포탈도 있네. 오케이, 오케이, 찌르자. 가자, 아, 비스트 스롤 파네. 공 뽑지 말걸 인구수 뭐백을 맞추기 위한 위스파나 뽑아주고요 I am We must act. We must ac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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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추... 도착할 때 갈게요 로어.. 로어스 를 위한 공이니까어 We are poised to strike. To I am vigilant. We are poised to strike. We must act. The goddess breathes. I bring this door. Trust in my command. Research is awake. I am awake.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I w 을 비세요 잠깐 e s i n 인스인 I w a 엑스 거기 be s 엑스, g l e I w 죽여. t 죽여. t 아다 죽었다. 백걸 쓰였는데. 아 나일이면 이미 다 터졌을 텐데. 아. 오크 뭐, 너무 세서 이거. 안 되겠구만. y o are poised to strike 안되 겠다. 땡아초로 갑시다. 이제 그리스 는할 만큼 했다. Act, <laughs> 어우 꿀땅 망했 는데요. 이거 아, 천또 금방 금방 모여 가지고 <laughs> 네, 또 금방 모여서 가면 됩니다. I am v h e way. I am v i g i n t I 또 t 또 i g i I am vigilant. d t r u s a n d 스탑폴그 제가 최근에 리포지드 스타폴 한번 했었잖아요 티란데. 아 리포지드가 좀더 멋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확실히 그렇지 않나요? 클래식 스타폴도 좋긴한데 리포지드가 더 멋있는 느낌, 더 좋은 느낌. 오오오오, 오오 오오 마무리까지 깔끔했다. GG, 아, 좋습니다. 리포지도 못 보셨다구요? 어제 유튜브 가면 있습니다. 유튜브 가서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가서.